어떻게든 해보자. 잠시만요. Quality는 역시 low로 해야. 하. Quality는 low로 해야 제컴에 돌아가니까. 이렇게 벽을 타고 가면 넘어갈 수 있는 형식. 오케이. 잠시만요. 오케이. 페이스. 나의 친구 low quality. Low quality. 잠깐만, 절대 high quality 해서는 이 게임이 안 돌아가니까. 이거 전에 언젠가 대통령님이 이 게임을 한 걸 봤어요. 제가 그거 하신 걸 보기 전에 제가 이걸 다 깬 적이 있거든요. 이 게임을. 이거 무한 모드까지 해서 다 깬 적이 있었는데, 그거 끼고 나서 대통령님 영상을 보니까 진짜 못하시라고요. <laughs> 이런 마음이 살았네 정말. 이런 건 굳이 벽면 탈 필요가 있겠구만. 이런. 오케이. 타고, 네. 이 게임이 보시면 알겠지만 벽면을 탈 때 약간 전진을 해요. 어이구. 이것이 레벨이 50레벨까지 있나 할 거예요. 후! 오! 좋아. 아마 레벨 10쯤에서 이거 배경색이 좀 바뀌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제가 그런 걸로 기억하고 있거든요. 으이짜. 아, 그죠? 괜찮아.
한 칸짜리를 갖는 차라리 이렇게 줄이 이어지는 것을 하는 게 낫겠죠? 네, 보시죠. 자, 배경이 바뀌었습니다. 근데 제가 영상을 보니까 영상을 자르지 않고 통으로 올리다 보니까 1시간, 몇 시, 1시간, 40분, 이렇게 그러니까 볼 사람도 없긴 하겠지만 사람 보기에 정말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부터는 좀 영상을 나눠야 할 것 같습니다. 어악! 나 왜 이러니? 좋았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 게임 제목이 런이라는 게임인데 제목 그대로 달리는 게임입니다. 근데 도대체 이 외계인이 무엇 때문에 달리는지 모르겠어요. 분명히 저 모습 보면 영락없는 외계인인데, 아니 무슨 커비처럼 생긴 외계인이 도대체 무엇 때문에 달리는지 모르겠어요. 전에 투니버스였던가? 투니버스에서던가? 거기에서 방송했던 그 커비 아시죠? 커비 약간 비슷하게 생긴 것 같은데. 좋아. 좋아. 이 정도면 굳이 벽면 탈 필요도 없지. 자, 이것이 속편, 즉 런2도 있는데, 지금 이것이 이 게임이 면으로만 구성되어 있는 게임이잖아요. 이렇게 상하 좌우 이렇게 면으로만. 근데 아우, 이거 속편에는 이렇게 단순한 뭐랄까 2차원적인 면만이 아니라 3차원적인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앞에 좀 쉽게 설명하자면 앞에 장애물 같은 것이 막을 수 있다는 겁니다. 턱 같은 데, 턱 같은 것이 막을 수 있다는 것이죠. 어허! 으짜. 오케이.
아, 그럼 포기해야겠다. 옆면, 아, 처음부터 옆면으로 갈까? 이렇게. 이게 좀 더 쉽겠다. 타고 좋았어. 다시 배경이 바뀝니다. 자, 이런 맵은 그냥 이렇게 점프하면서 더 벽을 타는 게 좋겠지. 제가 이런 형태의 배경을 좀 좋아하는데, 그냥 뭐랄까, 약간 우주에 있으면서 뭔가 좀 몽환적인 느낌이 날까. 근데 이게 속편의 BGM은 좀 몽환적인 느낌이 좀 덜하죠. 아, 아야. 자, 이제 배경이 아주 자주 바뀌는데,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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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아니다 싶을 때는 그냥 벽을 타주는 것이 정신건강에 이로울 것 같아요. 근데 이것은 공략방송이야 말할 수 없는 것이, 제가 이것을 낀 것이 거의 한 1년 전에 낀 것이 전부인데, 1년 전에 한 번 낀 것이 전부예요. 한 번. 그러니까 이것이 공략방송이 될 수 없죠. 이 스테이지 전부 다 한 번씩만 깼기 때문에 그때는 어떻게 갔는지, 어떻게 예상했는지를 절대 구분할 수 없으니까. 아, 자, 오케이. 오, 와, 와, 와.
노래라도 부르면서 할까? 그 언젠가 나를 위해 꽃다발을 전해주던 그 소녀가 나한테 있을 리가 없지. 자, 그리워하면 언젠간 끝나게 되리. 어느 영화와 같은 일들은 비현실적인 일. 노래 한마디 안 난다. 역시 노래하고 나는 상성이 별로 안 맞아. 이야. 영 아니다 싶으면 벽을 타요. 분명히 스테이지는 절반 넘었지만 아마 체감상 스테이지는 아직 절반도 아닐 거예요. 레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점점 밟을 면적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건 아직 뭐 어리 손장난 수준이죠 뭐. 어? 자, 일단 가버렸어요. 아, 내가 왜 그랬을까? 벽 타고 다시 이렇게 해서 벽 타고 점프, 벽 타고 다시 악! 그냥 이렇게 갈까? 벽 타고 점프, 벽, 점프, 점프, 아. 이렇게 이렇게 한 칸짜리 벽을, 아니, 한 칸짜리 바닥에 안착한 것이 진짜 어려워요. 아직도 끝이 아니니? 오케이. 이런 맵에서는 점프하면서 벽을 타는 것이 더 좋아요. 점프하면서 벽을 타야 중간 부분에 이르기 때문에. 그리고 불필요하게 벽에 닿을 필요는 없을 거예요. 자, 그냥 여기는 점프해도 되니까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게임을 하다 보면 어느새 스페이스바 키에 손이 떠나가지 않게 해요. 물론 손이 떠나는 것이 더 이상하게 하지만. 한 칸짜리는 너무 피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한 줄 쭉 있는 것을 표적으로 삼아서 이렇게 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이거 보니까 꼭 무슨 체스 같다. 체스판. 아, 나는 장기를 더 잘 둘까, 체스를 더 잘 둘까. 그 사람들이 알 바 아니겠지만. 어! 허! 허! 자. 자. 제가 생각때 말이죠. 그 대정경님이 했던 방송보다 훨씬 빠르게 오는 것 같아요. 아우. 말 취소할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더 빨라. 더 빨라. 더 빠를 거야. 근데 이게 한두 번 한 것은 맞지만 그래도 일단은 클리어 했던 사람인데. 대정경님이 아마 스테이지가 40까지 있는 줄로만 아는데 스테이지 50까지 있다고 말 듣고 그냥 빡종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오. 아. 안 되겠다. 여기까지 가지 말고 여기서 하고. 아. 구태여. 너무 앞으로 갈 필요 없지. 점프. 좋았어. 아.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그럴 리가 없지. 자, 앞에 점프. 좋아. 여기서 점프. 여기서 가서 벽 타고 어디 가야 돼? 어디 가야 돼? 아, 짜, 도착. 어때요? 생각보다는 많이 어렵습니다.
와! 일단은 제가 오른손잡이다니까 오른쪽으로 자주 돌리게 되네요. 왼쪽보다는. 오케이. 됐어. 좋아. 아마 제 생각에 여기쯤이가 체감상의 스테이지 절반을 깬 것일 거예요. 이게 앞으로가 꽤 많이 어렵기 때문에 오케이. 이 게임을 하려면 좀 시야를 좀 멀리 보는 눈을 가져야 편할 거예요. 앞에 어느 곳에 바닥이 있고 그래서 어느 쪽으로 점프해서 착지해야 하는지를 잘 알아야 하니까. 그러니까 그 유명 BJ 분하고는 정말 상상이 안 맞는 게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laughs> 좋아. 아, 멀리 보는 눈? 좋아. 자, 이게 한 줄 쭈르르 나오는데, 아, 길이 없어 보일 때는 길을 만들어요. 아, 여기로 가볼까? 여긴 더 대책이 안 서는 곳이구만. 이 게임의 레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점점 제작자가 생각하는 루트대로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아요. 굳이 거기까지 갈 필요 없이 그냥 여기서 점프하면 되고. 아우, 내가 뭐 했대? 이쪽으로 가볼까? 좋았어. 아, 왜 다 와서.
한 것이 뻘짓처럼 보이는 기분 탓인데, 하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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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신히 도착했다. 좋아, 이것도 쭉 몇 개의 선으로만 이루어진 것인데, 여기는 루트가 좀 많이 제한되어 있을 거예요. 갈 수 있는 루트가, 이 방향이 아니야. 그리고 이거 이 게임 할 때 참고해야 할 것이, 이 게임에 약간 가속도란 것이 있어요. 옆으로 움직일 때. 그 때문에 가속을 받지 못하면 벽에 붙으려고 했는데, 벽에 붙으려고 했는데 그냥 구멍으로 쑥 빠지는 수밖에 없어요. 헛자, 이게 아니야. 머리를 쓰자. 이렇게 해서 점프하고 오른쪽, 왼쪽, 다음에 최대한 점프, 최대한 점프, 이렇게 해서 그냥 점프하면 클리어 했는데 내가 뻘짓했구만. 좀 넓은 데는 약간 회전하면서 갈 수밖에 없겠네요. 기역 니은자 모양으로 다 되어 있구만. 자, 오케이. 런 2를 하다가 이거 하니까 이 게임이 정말 너무 쉽게 느껴져요. 물론 이 게임이 쉽다는 건 아니지만, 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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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자, 허, 자, 홀, 아.
어떻게 할까? 아, 옆으로 넘어가면 안 되고 당분간은 발판이 두 칸 혹은 세 칸밖에 없기 때문에 전진하기 진짜 힘들어요. 오케이. 이건 뭐 이 게임을 공격한다기보다는 그냥 이리저리 그냥 되는 대로 막 간 것에 불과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갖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 만필은 아니었군. 아! 오케이. 아, 좋았어. 레벨 49. 이제 거의 다 왔다. 아, 아주 허허벌판에 따로 없구만. 어이! 예. 그냥 길이 하나만 보이는 맵이네요. 어? 자, 아, 너무 일찍 뛰었다. 하, 자, 아이고, 너무 일찍 뛰었다. 아, 다시 왔고, 좋아. 다음에 뗐다. 오케이. 레벨. 자, 이것이 마지막 레벨이었던가? 네. 아, 맵이 빨간색인 걸 보니까 이것이 마지막 레벨 같은데 이렇게 가야 하나? 아, 너무 너무 일찍 갔다. 오케이. 좀 가기 어려워 보이는 길이로 초반에 어려운 길로 가야 나중에 좀 더 쉽겠지. 아, 아, 내가 그래서 제동 왜 거냐? 야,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너무 일찍 되었다.
아, 이렇게 가자. 딱. 어? 어짜. 아으. 이게 아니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아니야. 아. 오. 이렇게 옆으로 가서 됐어요? 아. 아. 하지만 레벨 꽤 난이도가 아주 이야. 네, 어드벤처 매치 모두 닫겠습니다. 오케이. 이것으로 이걸 녹화.